안녕하세요. 중국어도 가르치고 중국 노래도 소개하는 유튜버 홍매쌤입니다. 중국어 발음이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중국어 원어민 발음의 모든 비법 강의를 팔십사 강에 걸쳐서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강의 안내 참고 바랍니다. 지난번에 한국인들만 사용하는 사자성어 자격지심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요. 오늘도 그 뒤를 이어서 한국에서는 자주 쓰는데 중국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사자성어. 그럼 중국 사람들은 또 그 사자성어의 뜻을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자성어는요, 역지사지입니다. 국어사전의 뜻은 처지를 바꾸어서 생각하여 보다이죠. 이는 바꾸다, 띠는 곳이나 장소를 말하는데 처지를 어, 여기에서는 띠로 표현을 했죠. 중국 사람들도 입장 바꿔서 생각하다라는 표현을 자주 하지만 역지사지라는 표현은 하지 않습니다. 저도 한국에 와서 처음 들어봤어요. 역지사지, 이게 뭐지? 사전을 찾아보고 나서 뜻을 알게 되었는데요. 중국인들이 쓰는 표현은 바로 환웨이스카오입니다. 환웨이스카오. 위치를 바꿔서 사고하다이죠. 역지사지랑 같은 뜻입니다. 역지사지로 보면 다른 사람의 입장이 이해가 가. 换位思考就可以理解别人的立场了。换位思考就可以理解别人的立场了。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너 좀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볼 수 없겠니? 라는 표현. 어, 그 노래 생각나네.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김건모 씨의 노래죠. 핑계. 네, 거기서 나오는 표현. 你就不能换位思考一下吗？你就不能换位思考一下吗? 그렇게 할 수 없겠니? 이렇게 반문의 형식으로 좀 입장 바꿔 생각해봐. 이런 뉘앙스를 이제 표현한 겁니다. 자, 환웨이스카오라는 사자성어 외에 또 하나 将心比心이라는 사자성어도 있는데요. 이것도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기의 마음으로 남의 마음을 헤아리다. 처지를 바꾸어 생각하다라는 뜻으로 이 사자성어도 역지사지와 같은 뜻입니다. 부모님은 어릴 적부터 나에게 입장 바꿔서 생각할 줄 알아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다. 아, 부모님은父母 어릴 적부터 从小 입장 바꿔서 생각할 줄 알아야 한다고 이 부분은 다 목적어죠. 가르쳐 주셨다가 앞에 옵니다. 就教育 그리고 뒤에 我做人要将心比心 아, 아, 사람 됨됨이가 좀 이제 입장을 바꿔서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 做人은 여기에서 사람 됨됨이라는 뜻으로 이제 들어간 건데요. 아, 父母从小就教育我做人要将心比心。父母从小就教育我做人要将心比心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사람한테 너무 모질게 굴지 마. 입장 바꿔서 생각해 봐야 돼. 라는 표현은 对人不要太苛刻了。应该将心比心。
对人不要太苛刻了，应该将心比心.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네. 자, 첫 번째 사자성어 역지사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두 번째 사자성어는 횡설수설입니다. 네, 저는 횡설수설 한국어로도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국어사전의 뜻을 보면은 조리가 없이 말을 이러쿵저러쿵 지꺼림이라고 나왔어요. 지꺼린다. 이거는 약간 좀 비하하는 뜻이 아닌가요? <laughs> 네, 국어사전에 아무튼 이렇게 말했어요. 한자는 横说竖说인데요. 横은 옆으로, <laughs> 가로죠. 竖는 세로입니다. 가로 말하고 세로 말하다. 조리 없이 그냥 막 말하다. 이런 뜻이겠죠. 같은 뜻의 중국어 사자성어는 语无伦次, 이야기에 조리가 없다라는 语无伦次가 있습니다. 말의 갈피를 잡지 못하다. 伦次가 여기에서 말, 문장 따위의 조리, 차례, 질서를 말하는데요. 语 언어에 无 없다. 伦次 어, 조리가 없다. 말에 조리가 없다. 이런 뜻이죠. 자, 비슷한 사자성어로 또 하나 胡言乱语도 있습니다. 胡言乱语 아무거나 마구 지껄이다. 허튼 소리를 지껄이다. 얼토당토하는 소리를 하다. 비슷하게 또 胡说八道 <laughs> 허튼 소리를 하다. 네, 말을 함부로 내뱉다는 뜻이죠. 횡설수설과 가장 가까운 사자성어는 语无伦次입니다. 그는 말하는 게 좀 조리가 없어. 他说话有点语无伦次。他说话有点语无伦次。他说话有点语无伦次. 네. 胡言乱语와 胡说八道는요, 횡설수설과 비슷한 듯하면서도 약간은 뉘앙스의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횡설수설은 그냥 말을 조리 없이 하는 것, 말하려는 주제와 전혀 다른 얘기를 하거나 특별한 주제가 없이 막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하는 그런 상황을 말하는 것이고, 胡言乱语,胡说八道는요, 헛소리를 내뱉다, 막말을 막 함부로 내뱉다, 음, 약간 좀 예, 예의가 없는 무례한 그런 상황에서 쓰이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누구한테 굉장히 화가 났어. 막 막말을 해서. 너 다시 한번 그딴 소리 하면 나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자, 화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你再胡言乱语，我就不客气了。你再胡言乱语，我就不客气了。胡说八道도 여기에 쓸 수 있습니다. 같은 뜻이에요. 你再胡说八道，我就不客气了。你再胡说八道，我就不客气了。 네, 굉장히 말을 좀 막말, 나한테 막말하는 사람, 무례한 사람한테 이 한마디를 탁 할 수 있겠죠. 친절하게 你再胡言乱语我就不客气了 이러지 마시고 你再胡言乱语我就不客气了 이렇게 진짜 화를 내면서 해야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어, 그는 술만 마시면 막말을 해서 사람들은 그를 너무 싫어해. 他一喝酒就胡言乱语，别人都很讨厌他。他一喝酒就胡言乱语，别人都很讨厌他。胡说八道도 가능해요. 他一喝酒就胡说八道，别人都很讨厌他。他一喝酒就胡说八道，别人都很讨厌他。
자, 여기까지 우리 횡설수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세 번째 사자성어는 그겁니다. 애지중지. 애지중지. 자, 이거 매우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모양 굉장히 많이 쓰죠. 음, 한자는 애, 아이, 지는 지, 그것이라는 지죠. 중히 여기다, 중, 그리고 또 지가 들어가서 아이지, 중지입니다. 그것을 사랑하고 그것을 중히 여기다 이런 뜻이 한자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중국어에서는 아이지, 중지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중국어에서 애지중지와 비슷한 사자성어는요. 掌上明珠가 있는데요. 掌上明珠 이거는 손바닥 위에 놓인 구슬이란 뜻으로 매우 사랑하고 아끼는 자녀에 대한 표현인데요. 대부분 딸에 대해서 이 표현을 쓰고 아들에 대해서는 쓰지 않습니다. 어, 딸, 아들 상관없이 애지중지라는 어, 그런 자녀를 표현할 때는 心肝宝贝 야, 心肝宝贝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두 개 잘 구분해 주세요. 딸에 대해서 굉장히 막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 아, 딸에 대한 그 막 애지중지하는 사랑을 표현할 때는 掌上明珠. 딸, 아들 상관없이 다 표현할 때는 心肝宝贝 이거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우 사랑하고 아끼다는 뜻으로 사자성어는 아니지만 그냥 일상적인 표현으로는 非常疼爱도 많이 씁니다. 그는 두 자녀를 매우 매우 사랑한다. 他非常疼爱两个孩子。他非常疼爱两个孩子. 네. 자, 근데 이 표현들은 모두 사람에 대해서 특히 이제 사랑하는 자녀, 뭐 아들, 딸에 대해서 어, 매우 사랑하고 아낀다는 뜻으로 사용하는데요. 만약에 어, 한국어의 애지중지는 딸, 뭐 아들뿐만 아니라 물건에 대해서도 쓸 수 있잖아요. 애지중지 아끼는 뭐 화분이라거나 꽃이라거나 음, 애지중지하는 뭐 휴대폰도 쓸 수, 어떤 물건에 대해서 쓸 수 있잖아요. 중국어에서 위에서 소개해드린 표현은 자녀에 대해서만 쓸 수 있고, 만약에 사람이 아닌 물건에 대해서 애지중지하는 마음을 표현할 때는요. 그냥 精心, 어, 공들이다, 정성들이다, 심혈을 기울이다를 쓰면 돼요. 그는 어린 묘목을 정성껏 재배한다. 他精心栽培小树苗。他精心栽培小树苗. 어머니는 베란다에서 많은 종류의 꽃을 정성껏 재배하셨다. 妈妈在阳台上精心栽培了很多种花。妈妈在阳台上精心栽培了很多种花. 이렇게 精心, 아, 굉장히 공들이다, 정성을 들이다, 심혈을 기울이다라는 精心을 쓰면 됩니다. 자, 또 하나 爱惜라는 표현도 가능합니다. 애지중지라는 뜻으로 쓸 수 있어요. 소중하게 여기다, 매우 귀여워하다, 애호하다. 네, 이 단어는 물건, 시간, 생명, 그리고 어, 사람에 대해서도 쓸 수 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 쓸 때는 보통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손녀를 아끼다, 뭐 사랑하다, 아주 끔찍이도 귀여워해주다 이럴 때 많이 써요. 뭐 시간을 소중히 여기다 할 때는 爱惜时间, 생명을 소중히 여기다, 爱惜生命.
할아버지는 어린 손녀를 끔찍이도 귀여워하신다. 爷爷对小孙女百般爱惜。爷爷对小孙女百般爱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책을 굉장히 애지중지 아끼는 책 한 권에 대해서 표현할 때 이 책은 내가 굉장히 아끼는 책이야. 这是我非常爱惜的一本书。这是我非常爱惜的一本书. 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역지사지, 횡설수설, 그리고 애지중지 이 세 가지 사자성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똑같은 표현으로 중국에서 쓰이지는 않지만 비슷한 사자성어 혹은 어, 일상 표현이 있다는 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홍매쌤이었습니다. 再见.